한번 생각을 해보세요. 이거 보시고 어머님들께서 과연 바로 버리지 않고 문의를 주실까? 자, 여기 보시면 학생에 대한 공감이나 문제점 제시가 전혀 없죠. 자, 우리 모두가 찾던 이거는 원장님 입장이죠. 원장님 입장에서 찾는 거지 소비자 입장에서 찾지 않습니다. 그 다음에 공부 습관, 성적, 실력, 자신감 다 전부 다 학원을 대변하는 거죠. 학원을 드러내는 거예요. 그게 아니라 학생, 학부모에 대한 공감을 사야 되는데 이 공간을 쓸데없이 다른 걸로 지금 채우고 있죠. 그 다음에 학원 슬로건. 자, 내 손으로 풀 수 없다면 배운 게 아니다. 자, 이거는 뭐 괜찮은 것 같고. 그 다음에 이 전단지는 그나마 글자 수가 좀 적은 거예요. 보통 보면은 시간표, 뭐 수업 방식 이런 것들을 막 다 집어 넣으시거든요. 이게 왜 그러냐면 블로그가 없어서 그래요. 그러니까 이 한 장에다가 우리 학원의 모든 걸 알려줘야 돼. 이렇기 때문에 막 집어넣거든요. 아주 간단하게 하시고 공감과 문제점, 슬로건 딱 세 줄이면 됩니다. 세 줄 정도로 넣으시고 QR코드를 넣으세요. 그래서 우리 블로그로 들어오게끔 유도를 하는 거죠. 자, 그 다음에 자, 이거는 괜찮습니다. 지금 50% 할인인데 50% 할인보다도 저희는 그냥 1회 무료 수업을 하거든요. 그러니까 상담을 하고 나서 좀 여기 그래도 뭔가 다른 학원이랑 비교를 좀 더 해봐야겠고 그 다음에 뭔가 좀 찜찜할 때 1회 무료 수업을 얘기하면은 거의 다 하십니다. 그리고 나서 뭐 괜찮은 분들은 바로 이어서 하시죠. 그래서 1회 무료 수업을 하고 나서 저희는 한 80% 정도는 등록을 하신단 말이에요. 그래서 이 부분을 적극적으로 활용하시면 좋습니다. 그래서 할인권은 한 달 원비를 내야 되잖아요. 낸 데서 50% 할인 이 느낌과 그냥 1회 무료 수업 한번 해봐. 돈 들지 않아. 이거랑은 접근성이 비교가 안 됩니다. 그래서 저희는 할인권보다도 1회 무료 수업. 그러니까 왜냐하면 자 보세요. 40만 원이면 50% 할인하면 20만 원이죠. 근데 1회 무료 수업이라고 하면은 한 회 5만 원이라고 하면 5만 원밖에 깎이지 않죠. 근데 이게 훨씬 더 강력하다는 거예요. 구매자 입장에서. 그래서 왜냐하면 이거는 해보고 아니면 안 하면 되기 때문에 돈이 1도 나가지 않죠. 근데 이거는 돈이 어쨌든 나가기 때문에 이런 식으로 써주시면 좋겠습니다.